네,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비문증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알아보려고 해요. 그럼 첫 번째 질문 드릴게요. 비문증이 그냥 증상이라고 하셨고 원인을 한 구십구 퍼센트, 구십 퍼센트는 알 수 없다고 하셨지만 그래도 치료 방법이나 뭐 약물 치료나 이런 게 있을 것 같은데 어떤지.
음, 원칙적으로는 비문증을 일으키는 질환이 없을 때는 치료를 하지 않습니다.
음. 음. 음.
약물 치료 이런 거는 없고요.
음.
그냥 지켜보는 겁니다. 왜냐면 이게 눈이 이렇게 있잖아요.
네.
시축이라고 해가지고 요렇게 빛이 들어오면은 각막의 중심부부터 해가지고 이 유리체 중심에서 황반까지, 그리고 시신경까지 이 시축에 비문증을 일으키는 어떤 혼탁이 걸리지 않으면은 증상이 없는 거예요.
음. 어, 그쵸.
그러니까 비문증이 나타났다는 거는 여기 어딘가 중심부에 있다는 거고, 시간 지나면 이게 내려갈 수도 있거든요.
응. 응. 음. 음.
내려가면 시축이 안 걸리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비문 증상이 없는 거죠.
음.
그리고 또 간혹가다 이게 흡수돼서 없어지기도 합니다.
오.
그러니까 숫자가 늘어난다든지 크기가 커진다든지 그런 증상이 안 생기는지만 잘 관찰만 하면서 지켜보는 거죠.
음. 오. 그러면 수술적인 치료는 없는지 궁금해요.
수술로서 비문증을 없앨 수 있는데 수술 자체가 너무 큰 수술이에요.
음.
유리체 절제술.
음. 구멍 두 개 내서.
눈에다 구멍 뚫어가지고 어, 전신마취 걸고 얼마 한 시간 걸려서 수술하면 없앨 수 있어요.
어. 어.
근데 수술 후에 합병증도 생기고, 중요한 것이 없애면 또 생겨요.
음. 아.
<laughs> 언젠가 또 생겨요.
아.
그러니까 굳이 할 필요 없는 거죠.
음. 음.
그래서 만약에 비문증이 뭐 시야 한가운데 너무 크게 걸려가지고 나는 굉장히 너무 힘들다라고 할 때는 망막 수술하는 병원, 뭐 대학병원도 좋고요.
음. 네.
그런 병원 가서 담당 의사와 잘 상의해서 수술적 치료를 결정할 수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너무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수술 치료를 권하진 않습니다.
음. 음. 음.
아이 컨택.
아이 컨택입니다.
간혹 가다가 그런 거 궁금해하는 분들이 있어요. 나는 비문증이 있는데 라식 수술하면서 같이 없애줘라. 그럼 못, 못 없애거든요.
<laughs>
<laughs> 서로 당황하는 거죠.
음.
하여간 관련 없어요. 그러니까 비문증이 있다고 수술을 못 받거나 비문증이 뭐 없으면 수술하기 더 좋거나 뭐 이러지 않아요.
음. 음.
그러니까 비문증이 있으면은 그냥 원래 있는 대로 수술을 하는 거죠.
음.
수술한다고 좋아지진 않고요.
음. 완전 별로 관련이 없는 거네요.
네, 별개.
그러면 다음 질문은 시력 교정 수술 받았어요. 이것 때문에 비문증이 생길 수는 있을까요?
아, 이거 굉장히 민감한 <laughs> 민감한 주제인데, 인터넷 보면은 라식 수술하고 비문증 생겼다는 게 굉장히 많더라고요.
<laughs> 아, 제가 민감한 데를 찔렀나요? 음, 네.
근데 제가 수술을 하고 나서 제 기억에도 한 몇 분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어, 수술하고 비문증이 생겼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음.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원칙적으로는 관련 없거든요.
음.
그러니까 가능성은 여러 가지가 있죠. 원래 비문증이 있었는데 본인이 모르고 살다가 수술하면 굉장히 눈을 잘 쳐다보거든요.
음. 음. <laughs> 음.
그렇게 해서 발견했을 수가 있고요. 또 한 가지 기전은 사실 수술하면서도 생길 수 있습니다.
음.
원칙적으로는.
음.
관련은 없긴 하지만 수술 자체가 어찌됐건 눈을 조작을 하니까 요런데 그 이렇게 눌렸을 때 망막 주변부에 있는 뭐 망막 쪼가리라든지 노폐물들이 그때 딱 나올 수 있는 거죠.
음. 음. 어. 어.
그렇게 심한 경우는 드물다.
음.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시간 지나면은 좋아질 경우가 많다.
음.
특히 젊을수록 어릴수록 그렇습니다.
음. 뭐 그렇게 생겼다고 해서 그렇게 대단하게 심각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는 것 같네요, 그러면.
그렇죠. 그것 때문에 뭐 더 큰 병으로 발전할까 이거를 걱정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음. 음.
근데 만약에 내가 원래 비문증 없었는데 수술받고 생겼다. 그러면은 망막 검사는 해봐야 돼요.
음.
망막 박리나 뭐 이런 것들, 유리체 출혈이나 이런 것들이 있는지를 눈 구석구석 보고 없으면 그냥, 그냥 두는 것이 또 좋아질 수 있으니까.
음. 음. 아이 컨택입니다.
아이 컨택.
네, 오늘은 비문증에 대한 다양한 궁금증들을 해결해 봤는데요. 어떻게 많은 궁금증이 해결되셨나요? 네, 저희 앞으로도 더 고급스럽고 더 다양한 눈 건강에 대한 정보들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온누리스마일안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구독, 알림 설정,
그럼 지금까지 아이 컨택이었습니다.
아이 컨택.